Follow follow me 제이와이쌤이에요. 자, 오늘은 여러분이 항상 기다리시는 교재 추천 시간입니다. 우선은 제가 중학교 교재도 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 중학생들이 볼 교재 이번 방학 한 달 혹은 3주 혹은 2주 학교마다 달라요. 그 여름방학 짧은 기간 동안에 요거 한 권만 보면 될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독해 모의고사 문제입니다. 그래서 쎄듀에서 나왔고요. 수능 실감 시리즈는 쎄듀에서 해마다 나와요. 그랬을 때 수능 실감 시리즈는 요 독해 모의고사라고 했잖아요. 파이널. 그래서 요거를 어떤 학년이 풀면 좋을까요? 라고 하시면 중학교 1학년 조금 어렵고요. 중학교 2학년 친구들 중에 고3 모의고사를 풀어봤거나 아니면 고3 연계 교재를 풀어봤거나 아니면 고3 연계 교재가 학교의 내신 시험에 들어갔거나 그래서 고3 지문을 본 친구들이 이게 총 6회 모의고사라서요. 그래서 일주일에 하나씩 혹은 일주일에 두 회씩 풀면서 정리하기 굉장히 좋은 교재라 추천해 드립니다. 우선은 25년 수능을 반영했어요. 그러니까 이 수능 실감 시리즈가 해마다 개편이 돼서 나오는 이유는 이제 썼던 지문을 또 쓰지 않죠. 기존에 이제 그 모의고사 문제집이라는 것들이 기출문제 그대로 쓰잖아요. 근데 이제 이 수능 실감 시리즈는 그 해의 수능을 반영해가지고 나름의 패턴이나 트렌드가 있단 말이에요. 수능 시험을 보면. 그래서 그 트렌드를 반영했다라는 게 중요하고요. 거기서 이제 제일 수능과 가까운 지문을 뽑았다라는 데 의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6회 모의고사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듣기는 없어요. 그래서 독해 모의고사라서 선생님 이거 몇 분에 풀면 됩니까? 라고 했을 때 조금 타이트하게 푼다. 그러면 45분 안에 푸시면 돼요. 45분 안에 푸시면 되고, 아, 나는 고3 모의고사를 아주 많이 보지는 않았다. 그럼 한 50분 정도 시간을 재셔가지고 시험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총 읽기 문항 28문항이 나와 있고 6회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듣기 모의고사 3회분이 뒤에 붙어도 있거든요. 그래서 듣기를 따로 보시면 더 좋겠죠. 그래서 이 문제집이 의미가 있는 건 독해 모의고사가 나왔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것만 한번 간단하게 여름에 정확하게 가장 좋은 지문으로 보자 라는 걸로 이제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넘겨보시면 지금 이렇습니다. 수능 실감 독해 파이널 모의고사라고 나오고요. 18번부터 나와요. 듣기는 없어요. 18번부터 나오고 그리고 기존의 그 시험 문제로 총 45문항의 문제가 장문 독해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시면서 해당하는 문제에서 이제 틀린 문제 오답까지 명확하게 하시면 될 문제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문제집을 풀 때 문제만 풀어서는 사실 실력 향상에 도움이 안 돼요. 그러니까 시간 안에 푼 다음에 내가 틀린 문제 유형에 대한 정리, 그리고 그 지문에 대한 완전 학습, 그 두 가지가 꼭 같이 가야 모의고사 실력이 늡니다. 그랬을 때 내가 취약한 유형이 뭐였고, 그리고 지문을 어느 지문을 단어를 몰라서 해석을 못했는지, 아니면 보기 해석이 안 된 건지, 그런 원인들을 정확히 찾아서 명확하게 지문을 완전 학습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 한번 선생님이 걱정이 돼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저 이제 모의고사만 푸는 걸로는 정리가 잘 안 되니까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방학 시작해서 한 달이 되던 한 달이 안 되던 한 3주를 잡고 2회 정도 풀면서 정확하게 정리를 하면 분명히 그 개학 후에 이제 우리가 9월 모의고사를 볼 때 크게 도움이 될 문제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문은요, 쉽지만은 않아요. 이거 3학년 최종 모의고사거든요. 그래서 지문이 좋아서 여러분들한테 꼭 추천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수능과 가장 가까운 독해 모의고사 총 6회 쎄듀 수능 실감 시리즈, 여러분들이 한번 방학 동안에 짧은 시간의 방학, 여름방학 동안에 풀어보시면 구모에 꼭 도움이 될 겁니다. 한번 풀어보세요.